예, 무언가 보면 아, 그 쌈이 있다 가져가지.
구십오 년도 왔어요.
그랬지만 난 사십 년 만에 이리 왔어.
그래갖고 딴 놈도 하고 처음 가더라고. 여기서 이래 먹어, 저가서 이래 먹어. 그래서 가라. 그래갖고 나가 손에 이렇게 하면 많이 얻어갔어요.
내가 사십 년 만에, 딱 사십 년 만에 이리 온 거야.
키우는 건 별거 아니에요. 크게 얘기해갖고 이렇게 있는데도 뭐 이거 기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느 사람은
이렇게 하면 뭐 사십 년. 선생님, 선생님 아니라고 하신 거군요.
찔러갖고 이 뿌리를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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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요렇게 들어가는
얼었대요.
다 농자망이요.
일 아까 끝났다 그랬잖아.
아, 다 끝났어.
여, 여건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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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뭐예요? 여, 여.
지금 전부 다 농자망이라니까?
아, 여기, 저기, 저기, 그, 이건 저, 이거 그거예요. 이, 이건 더 아래 망이라 하는 거. 그 여기 호탕지가 대한 거 다. 이거, 이거 뭐야?
어느 쉽게 들들이 지금 물 붙여줘야지. 그러면 속이 안 들어가면 이게 한 달, 한 달 안 들어가. 그래서 이거 빨리 물면 이게 늦어가지고 전부 쪼그러지잖아. 시들어가.
대표님 오늘 가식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준비 과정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?
네. 한 십팔 일 전에 파종했던 거를 이제 가식을 해야 되거든요. 여기다가 포트에다 옮겨 심는 거를 이제 가식이라고 그러는데, 아, 요거를 해줘야만이, 가식을 해줘야만이 얘들이 이제 제대로 하나씩 하나씩 한 포켓씩 한 포켓씩 자리를 잡아서 그래야 이게 실하게 커요. 그래서 요 가식을 하는 거예요.
그러면 지금 이 가식하는 거는 하우스용 하시는 거죠?
지금 하는 거는, 오늘 하는 거는 이제 하우스용, 노지는 이제 한 달 뒤쯤에 해요.
그럼 이게 가식할 때 좀 주의사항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?
가식할 때는 일단 이제 흙 넣는 것부터 흙을 너무 눌러도 안 되고 적당한 수준에서 누른 다음에 가식을 했는데, 이게 또 뿌리를 너무 깊게 심으면은 얘들이 자리를 조금 늦게 잡고, 또 너무 얕게 심으면은 얘들이 쓰러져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맞추는 거를 제가 일러줘가며 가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이게 아까 대표님이 오늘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 보니까 제일 신경 쓰시는 게 섞일까 봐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.
예. 이게 품종이, 어, 여섯 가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품종이 섞으면은 이게 나중에 이 품종대로 이게 나가야 되는데 품종이 섞이면은 고추가 다른 게 섞이기 때문에 그게 가장 신경 쓰는 게 중요해요.
이게 몇 농가 정도한테 전부 배포가 되는 거예요?
요거는 저희 작목반 열아홉 농가하고 또 외지에서 친환경 하는 사람들, 그 사람들한테 계약을 받고 그거에 대해서 한, 한 삼십 농가 정도 될 것 같아요.
그럼 이렇게 이제 가식해가지고는 언제부터 이제 또 수확을 하시는 거예요?
정식은 이제 삼월 한 이십 일에서 사월 십 일 안에 다 끝나요, 하우스는. 그 다음에 노지는 뭐 사월 말에서 오월 한 십 일 정도, 한 달 정도 차이 난다고 봐요. 하우스하고 노지하고. 이제 수확은 보통 삼월 말경에 심으면은 칠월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부터 이제 홍고추 수확을 할 수 있어요.
그러면 네 달 정도는 키워야 되는 거네요?
그렇죠.
이거 지금 하우스 내부 온도가 거의 사십 도에 육박하던데,
아, 하우스 안에는 햇빛만 나면은 온도가 삼십 도는 금방 올라가요. 근데 이제 바깥 온도는 뭐 영하 뭐 오 도, 뭐 십 도 이래도 햇빛만 나면은 여기는 한 삼십 도 이상은 항상 유지할 수가 있어요.
그러면 사십 도가 돼도 이 지금 육묘 하는데 지장이 없나요?
어, 육묘는 지금 가식할 때는 얘들이 이제 옮겨 심기 때문에 몸살을 하거든요. 그래서 가식하게 되면은 이제 뿌리를 저기 파종안이 더 뽑아서 옮겨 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들이 오히려 추운 거보다는 약간 온도가 올라가는 게 더 나아요. 내일부터는 이렇게 이제 사십 도까지 올라가면은 조금 문을 열어주는데 지금은 오늘은 괜찮아요.
또 아까 말씀 듣자 하니까 몸살한다고.
예.
이것도 몸살 나나요?
이게 일단은 기존의 땅에서 자라다가 요, 요거를 뿌리를 뽑아서 딴 데다 옮기니까 아무래도 이제 몸살을 하죠. 근데 보통 한 몸살은 한 이, 삼 일 정도면은 다 깨나요.
아, 이렇게 고생고생 해가지고 이제 가식하시는데 올해도 대박 농사 기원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